자.
아미미, 엄마.
아림이가.
엄마.
알았어. 아림이가 눌러. 오. 야, 하나, 둘, 셋, 뿅. 신났어? 유모차 탈까? 유모차 탈까? 일로. 안 타? 뭐 먹을 거야? 붕어빵? 아림아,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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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어디 갈 건데? 아림이 어디 가? 어? 절로 갈 건데, 엄마? 뭐 사야 돼? 뭐? 뭐? 주스. <laughs> 진짜. 어딘지 알아? 주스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어? 아, 음모. 음모, 소야, 소. 그거? 아니면 꺼내주세요. 옳지, 가자. 이거 안 먹어? <laughs> 같이 가. 주스? 주스? 아림아, 아빠. 아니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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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야. 가자.
황미가 사줬다고? 어?
붕어빵 누가 사줬어?
붕어빵 누가 사줬어? 이거 누가 사줬어?
뭐라고?
하삐가?
엄마가 사줬잖아.
엄마가 사줬잖아 이거. 어.
아. 아림아, 오늘 어린이집에서 재밌게 놀았어? 누구랑 놀았어? 이훈이? 정말? 정말?
아, 작구나. 뭐 하는 거야?
빠밤빰. 치치치치. 왜 이렇게 신났어? 신났는데 너무? 엉덩이 엉덩이 흔들어.
엉덩이 얼레리 꼴레리 알레리 꼴레리.
<laughs>
엉덩이 춤추자 엉덩이 흔들어 엉덩이
엉덩이 춤추자. 엉덩이 떼봐.
엉덩이 알레리 꼴레리.
이거? 이거? 도망가, 도망가. 다시 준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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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하나 둘 셋 하면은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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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여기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출발하는 거야. 준비 하나 둘 셋. 아이짜. 아이스크림 먹을까? <laughs>
아, 뭐 표정이야? 엄마 아이스크림 사야지.
일로 와봐. 아빠가 이긴다. 아림이가? 아림이가? 일어나. 일어나.
아이스크림.
주세요. 이쁜 짓.
이쁜 짓.
엉덩이 춤도 춰야지.
엉덩이 흔들. <laughs>
아이스크림이 맛있어요? 네?
네. 네.
내려가. 내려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 잘 먹네.
아빠도 줘.
아빠가 줄 거야?
아빠 줄 거야? 아.
아빠. 우와. 어, 여기 한. 머리 하는 거야? 엄마 머리 잘라줄게. 어, 자르는 게 아닌데? <laughs> 맛있어? 똘똘이? 몽실이? 야옹이? 짹짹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거북. 오리 꽥깍. 아빠가 알려줬잖아. 이건 누구지? 고슴도치. 이건 알잖아. 누군지. 이 친구도 누군지 알지? 빵. 맛있는 우유와 딸기잼이 듬뿍 들어간 샌드위치 간식이 나왔어요. 딸기를 좋아하는 코비는 무척 기뻐했어요. 오물오물 냠냠 오물오물 냠냠 오물오물.
빠방 너무 많어. 하나, 둘, 셋, 출발!
올라갈 거야? 올라가 봐.
오케이. 여기 가 있어.
우와.
줄 잡고. 그렇지. 두 손으로 잡고.
슈!
출발.
슈!
우와!
<laughs>
뿅 같다 저리. 그거 먹을까 그거? 쥐포? 뭐야? 그 뭐지?
쥐포?
뭐야 그거 먹는 거? 국수. 그거 먹는 거 뭐야?
아, 쫀득이?
쫀득이 쫀득이 먹자. 아리마 일로 와봐.
쫀득이 먹을 거야? 그러면 뭐 먹을 거야?
이거.
아니, 뭐 먹을 거야?
이거.
어?
이거?
어? 가자.
Let's go.
오.
저기도 또 있어. 아니.
아니, 코에 들어갔어.
코에 들어갔지?
잉?
흥, 흥해, 흥. 흥. 멋있어. 왜 가는 거야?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 키는 못 재겠다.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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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14kg.
14kg. 아니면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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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아리마, 들어가야 된대. 선생님 따라 들어가자, 우리.
가자. 아빠랑 같이 가자.
가자.
편.
왜 울라 구해?
다 했다.
다 했네.
여기 아림이가 제자리.
가자.
오케이, 끝.
뭐해?
아림아 그 뭔데?
뭐해?
이거 눌러. 아, 아니.
안 들려. 오. 이거 하나 집어 먹어봐, 아림이가.
주세요. 자, 주세요. <laughs> 얘 봐. 오, 잘한다, 잘한다.
근데 이거 터지면 벽에 다 칠할 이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위에 공주 인형 놔두고. 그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예요?
이거 해? <laughs>
아리마 이거는 이건 이런 거? 공주 이렇게 가자.
공구 달래. 아니야? 가야지.
아빠가 빨리 가야지.
엄마 빨리 가야지.
하나 둘 셋 출발.
안녕. 뒤에 빠빵 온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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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를 가져가. 자, 이것도 공구가 있어요.
오.
먹으면서 해.
그러면은 이렇게 달아야 되니까
한 번에 먹지 말고 아리마.
이렇게인가? <laughs>
탱크를 만들었어.
집에 가면 더 잘 놀지 않을까? 이건 어떡해? 남는 거는? 어디다 꽂는 거야?
어?
아림이가 해봐. 오, 그렇게 쓰는 거야?
눌러 이거 눌러야지 아림. 응.
엄마, 빨리 이거 눌러, 아림아, 이거 눌러, 빨리.
아, 그건 하면 안 되지. 3대 1인데.
아, 이거 엄청 많은데. 가져갈래?
자, 선물.
하나 줄게. 자, 이거 하나 해. 이거 맛있게 생겼다, 근데.
아빠 이만큼 줄게.
야옹아.
조용히 해, 조용히. 나 일하시는 분 자고 계신데.
네. 네. 왜요? 왜요?
아니, 낮잠 자러 가야겠다, 낮잠. 낸나 하러 가자.
Let's go.
Let's go. 안녕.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기 가면 무섭게.
놀랬어, 놀랬어. 놀랜대.
일로 와. 해봐.
안녕.
앉아서 해야지, 앉아서.
용용아, 일로 와. 봤어? <laughs> 용용아, 이리 와. 아, 뭐야?
애기 울린다.
<laughs> 어? 아, 너무 예뻐.
딩글딩글하네.
<laughs> 웃겨? 어? 안녕해, 아림아. 햇빛 따뜻한 데 갔어.
바이바이.
헉, 오토바이다.
바이올린? 자, 아림이도 해봐.
수박? 수박 주세요. 어, 키위는 어딨어? 키위. 어, 그거는 사과. 우유. 마. 아, 아름이가 옳지 잘 먹는다. 밥 먹고. 옳지. 냠냠냠. 그거 또 먹어? 응? 암.